뾰주니TV!
뭐야?
뭐야?
보스전이 아닌데?
이게 진짜 보스전이다, 이제.
뭐야 이거?
이게 마지막이야, 그, 그 배.
아, 이제 배 출발하는 거야?
응.
뭐야 이거 지구 모양.
어.
어, 가봐야 돼?
다른 커비에서 그거 기억난다, 그거. 진짜.
아, 그 우주 날아다니는 거?
진짜 어려웠던 거. 와. 암호 여기 있다, 암호.
어머, 어머, 어머.
암호. 진짜 보스인데, 이제?
그니까.
끝인데?
근데 아까 오십 퍼센트였는데?
그러니까.
어, 이 소리 끝나는 소리 아니야 지금? 아닌가?
어?
어, 찾았다!
찾았다. 어, 우리 끝? 끝!
깼는데?
됐다. 우리 거 아니야? 어, 뭐야.
건너뛰지 마.
건너뛰지 마. 오!
어, 뭐야?
뭐야?
어, 얘 많이 봤는데?
그 아까 그 세 개나 두 개 주잖아. 그랜드 로퍼. 얘가 마지막이 아닐 것 같은데? 그래.
어, 뭐.
왜 이렇게 많아? 똑같은 거. 어?
뭐야, 뭐야, 뭐야. 피해.
뭐야?
왜 에너지가 안 달아있어, 왜 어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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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어, 뭐야? 갔다.
아.
신기하네.
이렇게 하네.
근데 이게 끝이 아닐까? 또 뭐가 나오지 않을까?
어?
어, 뭐야?
됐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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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진짜 아니야. 뭐가 나왔네.
아.
이거 피 없으면 X 눌러.
뭐야, 어떻게 때려. 먹어, 먹어, 먹어!
지금, 지금.
소드, 소드!
어, 뭐야? 어?
그러니까, 쟤 오면은 팍 해버려. 지금! 죽어, 이 자식아!
이렇게 하는 거야?
어떻게 하는 거야?
여기까지.
좋았어.
이게 안 돼?
잘했어.
되네?
맞아. 이럴 때면 안 돼. 지금은 안 될 거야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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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아니지.
싱.
때려. 아, 때려. 지금. 아. 이럴 수 있다. 피해, 피해, 피하고 때려야 돼. 피해. 때려. 그렇지. 나이스. 한 대. 피해, 피해, 피해. 지금. 아.
아, 미안해.
지금. 아, 왜 이렇게 늦어, 반응이. 어. 저보다 이렇게 많은 깜짝.
언젠가, 언젠가 하나는 더, 하나는 걸려, 언젠가.
피해, 피해, 피해. 피해, 피해. 지금, 그렇지.
그렇지.
나이스.
아직 안 죽었어.
한 번 더 때려봐.
뭐야?
뭐야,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해. 박치기, 박치기, 박치기.
오, 오, 오,
오! 무기 다 썼어, 지금 종류별로.
오,
오, 내놔, 씨. 내놔.
오, 내 거야!
내 거야. 아! 끝판 깬 건가?
가자.
과자?
아니, 가자. 어, 진짜 겠네?
끝판 깬 건가? 이대로 끝인가, 엔딩인가?
아니, 적도 나올 것 같아. 보스가 좋았네.
어.
응? 오, 끝이다!
오, 이제 날아가는 건가? 심부름만 시키더니 이제 간다. 뿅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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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뭐야, 뭐야. 어떻게 오십 맞춰.
오.
오, 이렇게.
우와.
어. 지야.
이제 말 걸, 말 시킬 것 같아, 지금.
어. 이제 다 모았어. 갈게. 이러겠지. 완벽해. 퍼펙트. 얼마나 끝났다. 어? 그럼 칼캔 들어가서 또 싸우는 건가 보다.
가자. 가. 일에서 오십 퍼센트야? 딱 이제 절반 했나봐. 할켄드라에서 뭐 하나봐. 아니면 얘가 악당 아니야?
어.
뒤통수 치는 거 아니야?
그런가?
할켄드라.
오!
가자. 뭐야? 어!
뭐죠? 아빠 때문에 깜짝.
<laughs> 떨어지지 마. 어, 맞았어.
뭐야? 떨어진다.
잘못 온 것 같은데, 뭔가?
그래. 우리가 왜 이래?
이건 얘랑 싸우나 봐.
케르베로스도 아니야.
사두령.
떨어졌어, 우리 다. 아빠가 떨어졌다.
어. 디디디는 왜 있냐, 근데?
몰라? 아이씨. 뭐야?
얘랑 싸우라 했지? 보스전인가 보다, 바로.
바로 못 쓰잖냐?
왜 이래,
망했다, 이거. 아는 사람인가? 아, 사람이 아니지. 아는 애인가?
내가 해치우고 올게!
나도! 나도 알았대.
음, 이게 아, 사 인용을 하면은 쟤네인가 보다, 디디디랑.
미니게임 하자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